한동안 안 보였는데 살인진드기가 안방에서 기어다니네요. 저게 지금 살인진드기거든. 저게 이제 사람이나 짐승에게 달려붙으면은 아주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떨어지지를 않아요. 저게 살인진드기가 아, 드디어 안방까지 기어들어왔네. 저건 손톱으로 비벼도 죽지도 않, 않, 않아요. 그냥 엄청나게 납작해가지고 엄청 빨라요. 저게 생각보다. 아유, 참. 이거 손으로 이렇게 눌러도 안 죽는다고. 이게 저봐, 도로 기어가, 기어다니잖아. 아, 조심해야 되겠네. 저게 물리면 면역력 체계를 파괴해가지고 면역력을 엄청 떨어뜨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붉은 반점이 생기고, 그게 이제 긁어 부스럼이 나면은 몸에 고열이 생기면서 예, 사람이 이게 사망, 사망하게 되죠. 황소 참진드기라고 그러지. 일명 살인진드기라고 그러고. 큰일 났다.